민호 29탁, 철원연합 김일영, 이동호 29탁입니다. 29탁.
이경기, 강한희 15. 혼합복식 6, 7부 문영입니다. 손배운 16탁, 잼복식박스 최선우, 김나나, 신유산어, 문성희 20탁입니다. 20탁, 귀모 7탁, 철원연합 김만신, 서영심 7탁입니다. 7탁, 포천연합 방선미, 송민호,
22, 23, 24 심판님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20.
김수희, 전홍문 8탁, 8탁입니다.
자, 21, 22 경기 바랍니다.
혼합복식 6, 7부입니다. 입니다. 9탁, 박성수, 김경아 9탁, 철원연합 김명수, 이광서 9탁입니다.
진문화, 이동근 선수 대기석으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7개 시군 여자 8구부 연합 황은희 선수 대기석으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이장민 이사님, 문성희 20탁입니다. 20탁, 20탁입니다. 20탁, 20탁입니다. 20탁. 연합 유명자 정차훈 19탁입니다. 19탁. 오재석, 권혜,
심판 여러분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1탁에서 10탁 금악클럽
시탁구 조문영, 오윤서 18탁, 김탁봉 18탁입니다.
자, 금악탁구클럽 1탁 1탁 심판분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혼합복식 경기는 전경기 5판 3.
혼합복식 6, 7부 구정선, 정용주 17탁입니다.
테이블에서 호명하고 있습니다. 혼합복식은 플로어 테이블에서 하고 김영미, 손배운 16타, 엠북스탁스 최선우, 김다나 16타, 6타, 엠북스탁스 최선우, 김다나 16타, 주연 20타, 철원연합 김덕주, 조은심 20타입니다. 김덕주
입니다. 신수희 탁구클럽 주희연, 경기탁으로 김은
혼합복식 6신우 7타, 김훈, 박미라 7탁입니다. 이균 6타, 김탁봉, 임은정, 김탁 6탁입니다. 6탁. 해피탁구 손배운 16탁입니다. 16탁. 17탁입니다. 17탁. 구정선, 정용주 17탁 20탁입니다. 철원연합 조은심 20탁. 혼합복식 6, 7부 철원연합 박재현, 이정호, 해피탁구 백성호, 조은수 10탁, 철원연합 박재
4, 5부 준결입니다. 흔치 않아 김경희, 어바웃 핑퐁 김현, 복스탁스 이지연, 철원연합 이정옥 선수 대기석으로 올라오세요. 행복스탁스 이지현. 자, 29탁, 29탁 연습 중지하세요.
철원연합 천마동호의 최창환, 문성희 1탁입니다. 김미경, 박래형 1탁, 최창환, 이태영 탁구, 김미경, 박래형, 기권승입니다. 시온 박상원, 이미용 1탁입니다.
27타입니다. 27탁. 행복스탁스 유종현, 이지현, 20, 이지현 27탁. 흔치않아 심영재, 권혜정, 핑미핑미, 임상승, 하유진 28탁. 해바구 권유진, 김형년 28탁입니다. 동호회 하늘, 임은정 29탁. 철원연합 혼합복식 6, 7부 문현수 30탁, 이태영 탁구 구현주, 문종선 30탁.
자, 혼합복식 김탁봉의 김성남 팀 어디 계십니까?
지관우, 권문경 13탁. 액시옹.
자, 철원연합 한재 1탁부터 10탁까지 금화클럽 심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2탁, 7탁, 8탁 금화클럽 심판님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탁봉, 김성남, 정의진 2탁입니다. 동두천연합 이정.
이분들 잠깐 만나보세요. 행복스탁스 김혜미 선수 대기석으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해피탁구 최영식, 예, 본부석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해피탁구
혼합복식 4, 5부입니다. 혼합복식 4, 5부.
무준결입니다. 안드로 유형주, 안드로 권영민.
자, 박하준님 경기는 흔치않아 최정환, 김경희 12탁입니다. 어바웃 핑퐁 지석규, 김현심 14탁. 강릉영 시기 바랍니다. 이병기, 장하늘 15. 이병기, 장하늘 15.
김창우, 안순희.
해피탁구 진문아, 홍영희 4탁입니다. 4탁.
철원연합 김수희, 전홍문 28탁으로 출전하세요.
8탁 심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8탁 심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현심 14탁으로 출전하세요. 지석규, 김현연합, 김태호, 이희영 25탁, 철원연합 전종덕, 허동남.
혼합복식 4, 5부 해피탁 19탁, 햄북스탁스 김혜미, 유형주 19탁. 혼합복식 4, 5부 철원연합 남상원. 혼합복식 4, 5부 철원연합 남상원 20탁입니다.
자, 지석규 어디 계십니까? 지석규, 지석규 14탁입니다. 14탁.
혼합복식 권은정 9탁, 김용석, 최재희 9탁. 혼합복식 4, 5부 스트로커스 주 윤주옥, 박하주 아직 경기 중인가요?
1인호 29탁, 철원연합 김일영, 이동호 29탁입니다. 29탁. 김일영, 이동호 29탁입니다. 29탁. 미경 17탁입니다. 17탁.
6, 7부 해피탁구 김문석, 문성희, 햄북스탁스 이원태, 윤아연, 베이비, 강릉시 탁구 조문현, 오윤서.